그럼 너는 한번 살아보고 할 거야?
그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.
비밀로 하고. 비밀로 하고.
그치. 근데 부모님이
엄마한테는 이해를
그치, 아, 이해 못하지.
부모님 이해 못하실 것 같은데.
엄마한테는 진짜
싸대기.
외동딸.
<laughs>
외동딸이어가지고.
외동딸이라.
언니는?
나 그냥 엄마 좋아하실 것 같은데? 좋아하실 것 같은데?
살아본다고.
야야 희소식이다 야. 희소식이다 야. 잔치해야지 잔치.
야야 잘 됐다.
경사구나. 경사야. 숙이는 언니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되게 궁금해하고 막
우리 언니들
언니
꼬치꼬치 캐묻고 막 이럴 것 같은데?
언니가 4명.
와, 막내예요?
어, 나 막둥이.
Oh my god, 막둥이 too.
예, 막둥이 알지.
막둥이
막둥이
Oh my god, 막둥이.
아, 선배님은 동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찬성해?
근데 나는 누구랑 같이 사는 게 싫어.
근데 나도 그래. 언니 나도 그래.
나 혼자 살고 싶어.
나도 나는 이제 내 자유가 있어야 돼요. 뭔가 혼자서 내 스페이스가 필요하더라고 요새.
근데 내가 맨날 그 얘기했어. 만약에 결혼을 하면 앞집에 내 남편이 살았으면 좋겠다.
에?
앞집에 내 남편이 살았으면 좋겠다.
에?
그럼 앞집 남자잖아요.
그래. 아니 옆집 남자라든지.
약간 야한 비디오 같은데.
그러니까 내
야, 너 앞집 남자와 데이트하는 기분 나쁘지 않은데?
앞집 남자랍니다.
야, 되게 묘하네. 아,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같이 밥 먹고 놀고 막 이런 건 다 하더라도 좀 따로 살았으면 좋겠어.
아니 그래서 그 요즘 그 나왔잖아요. 왜 일본에 되게 특이한 그 결혼 문화.
맞아, 맞아.
그래 거기 나왔잖아.
맞아,
나 그거 보고 되게 놀랬어. 그러니까 같이 사는데 밥도 따로 먹고 그냥 말도 안 하고.
그건 좀
그건 좀
근데 같이 살아.
같이 살아. 근데 결혼에 대해서 보수적이고 부모님들이 하도 결혼 결혼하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그냥 어떻게 결혼하실래요?
거기 진짜 되게 보수적이잖아. 계약동거
이렇게 해놓고 그냥 각자의 삶을 사는 거야.
관계도 안 하고. 근데
그러니까 근데 법률적으로만
결혼
부부야.
부부야.
이런 사람 되게 많대.
근데 나는 반대야.
일본에.
그냥 같이 밥도 먹고 놀 수도 있으나 따로 살았으면 좋겠어.
간섭 안 하고.
다 그 문화마다 틀린 것 같아요.
그게 다 다르다, 그치? 다르다.
맞아.